진짜로 하다는 의미로 연패하다가 승리할 수있어서 너무 기뻐요. 앞으로 연승하는 GS 색깔 테트가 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세요. know your flaws uh. You can be king again. 네 2라운드에서는 승점을 챙기는 경기를 많이 하도록 보여드릴게요. 많이 이길 수 있도록 승점 3점 많이 딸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, 지금처럼 끈질기게 일단은 승점을 3점 따는 경기를 많이 보여드리고 일단 끝까지 유지하도록 열심히 하겠고요. 개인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될것 같습니다. 아, 더 열심히요? 네. 일단 중요한 경기도 계속 남았으니까 계속 끝까지 3점 따는 경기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팀을 네. 잘 이끌어서 좋은 경기 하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. from the